왜 여기서 목욕을 해?
뭐?
어?
목욕하고 싶어가지고.
왜 여기서 목욕해?
아침 식사하는 버터공주의 모습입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밖에서 챙겨주는 모습을 올리니까 새장에 밥을 안 채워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지난번 영상에서 새장 보여드린 것처럼 새장 안에는 밥그릇이 따로 있고 늘 채워놓고 있고요. 새장에 안 들어가고 밖에서 놀 때는 이렇게 어피치 그릇에 따로 주는 거예요. 굶겨서 살이 안 찌는 게 아니랍니다. 그리고 이때 밥 챙겨주고 남편 출근하는 거 인사한다고 현관에 갔더니 자기 밥 먹는 거 끝까지 보라고 역정을 내시네요. 아주 일거수일투족을 시중을 들어야만 만족하시는 공주님입니다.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샤브샤브를 먹고 후식으로 골드키위를 먹었거든요.
있어?
쿠팡에서 점보 사이즈라고 해서 시켰는데 큼직하고 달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
<laughs>
버터한테 자르기 전에 보여줬더니 무서워하네요.
간장 땡
맛있겠죠? 엄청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버터 거예요.
엄마랑 놀아 이제.
뭘 놀아? 너 키위 먹어.
뭔가 먹으려고 하면 귀신같이 알고 달려옵니다. 맛이 있든 없든 일단 자기 거 없으면 난리 나요.
저번에 먹었잖아. 맛있지?
이게 두 번째 먹는 날이었는데 첫날에는 엄청 잘 먹었었거든요. 근데 조금 먹다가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밥상을 엎으려고 하네요.
야! <laughs>
밥상을 엎으려고 그러네.
왜 그래? 이걸 먹으라고, 이거. 자. 아니. 너 먹기만 해봐, 너.
이럴 때 보면 말을 다 알아듣는 것 같단 말이죠.
<laughs> 색깔도 똑같아. 그지? 너 버터 말고 배추 해라, 배추.
이거는 샤브샤브 먹고 남은 알배추입니다. 과일만 먹여봐서 잎채소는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엄청 좋아하면서 와구와구 먹길래 남겨놨어요.
오늘 아니야?
근데 막상 자기 거 주니까 그저 그런 반응이네요.
들어줘, 이렇게?
역시 프로스틸러 김버터입니다. 근데 어이없는 일이 있어서 제가 배추 얘기를 꺼낸 거예요.
뭐해?
왜 여기서 목욕을 해?
뭐?
어?
<laughs> 목욕하고 싶어가지고.
왜 여기서 목욕해?
목욕하는 거야?
<laughs> 너 뭐야? 왜 거기서 그래? 물 떠줄게.
여기에 물 떠줘.
<laughs> 진짜.
배추를 씻자마자 줬더니 물기가 있었는데 거기다가 목욕을 하는 거예요.
어이없어.
진짜 어이없는데 그래도 간만에 목욕이구나 하고 신나서 물 떠왔거든요.
차가워서 그런가 봐. 할 거야?
뭐야? 안 해. 씨, 어이없네.
여기에 놓으면 안 돼? 아까 배추에다가 다 했나 봐.
<laughs> 다 했어?
어, 싫대.
<laughs> 안 해?
야, 의사 표현 확실하다.
안 해? 거기 갈 거야? 진짜 어이없다, 너. 너 진짜 왜 그래?
목욕 그릇은 싫고 배추가 좋다네요.
먹다가 부비다가.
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.
그지?
왜 그러는 거야 라는 말이 하루에 한 번은 꼭 나오는 것 같아요.
왜 그래?
항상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핸드폰을 더욱 꼭 쥐고 살게 되는 것 같네요. 덕분에 내용이 매번 두서없이 진행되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!